안녕하세요, 흉아TV입니다. 오늘은 오사카여행 이제 5일차 마지막 날입니다. 체크아웃을 해야 돼가지고 오늘 나름 일찍 일어나서 정리를 했습니다. 오늘 비행기가 저녁 8시 40분인데 고민이 있습니다. 오사카에서 맛집 투어를 할까? 아니면은 날아가서 사슴을 만져보고 올까? 고민이에요. 결국 날아가서 사슴을 만지기로 했습니다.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 더운 날씨에 팥을 시켰어요. 나라에 도착했습니다. 사슴 보러 가기 전에 일단 점심부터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배고파요. 마지막 식사가 될 수도 있는데요. 참치가 가장 먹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온 곳은 마구로 코야입니다. 메뉴가 왼쪽에는 오도로 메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일반적인 주도로랑 일반적인 메뉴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왔는데 오도로를 먹어야겠죠. 주문한 오도로가 나왔습니다. 와, 오도로 한 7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일단 오도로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와사비 이렇게 올려도 안 매운 걸 아시죠? 와, 사르륵 녹는다. 밥은 단촛물 때문에 상당히 답니다. 옛날에 초밥을 먹는 듯한 느낌이에요. 처음에 왜 더블인가 했더니 여기 밥을 먹다 보니까 맨 밑에 3점이 더 있네요. 그러면 총 10점에 32,000원. 이 정도면 가격 되게 괜찮은데요? 오도로 덮밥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도로 정말 맛있는데요. 나라에 오시면 한 번쯤 꼭 방문해보세요. 추천드립니다. 현금이 부족해가지고 ATM기에서 돈을 뽑으려고 하는데요. 일본은 최대 만엔 10만원부터 라서 좀 이게 단점이에요. 공원에 도착했는데요. 이렇게 귀여운 사슴이 하나씩 하나씩 있습니다. 요거는 애기 같아요. 아, 귀여워. 사슴 먹이인 센베를 200엔에 구매했습니다. 이거 얘네한테 보여주면은 얘네 미친듯이 달려옵니다. <laughs> 이렇게 둘러싸이면 재밌습니다. 저는 무서워서 못해요. 귀여운 사슴 하나 줘볼게요. 오, 두 명이 나왔어. 너도 먹고. 오, 씨. 이렇게 사슴이 제일 편해 보여요. 저 다음 생에 태어나면은 여기 사슴으로 태어나고 싶어요. 이렇게 센베 주기 전까지는 되게 열심히 잘해요. 그리고 센베를 주고 센베가 없다. 그럼 이제 쳐다도 안 봐요? 아니네, 보네. 또 왜 이러지? 두 번 줘서 그런가? 이런 새끼 사슴들은 귀여운데요. 이렇게 큰 애들은 조금 무서워요. 사슴공원 옆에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여기 가면은 나라 텀블러가 있을까 궁금하네요. 역시나 나라에도 왔지만 구하지 못했습니다. 점점 시티 텀블러를 없애려는 추세인가봐요. 으로 재밌게 놀다 갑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면은 이 친구들도 계속 인사를 하죠. 얘는 너무 예의가 바른 것 같아요. 없다고 임마, 이제 그만 쫓아다녀. 아니 얘는 자꾸 없다는데 계속 인사를 해요. 없어. 없다고. 이 사슴 챙겨줘야겠어요. 사천으로 저는 재밌게 잘 놀다 가는 것 같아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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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저는 개인적으로 나라에는 사슴밖에 볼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난바로 이동할 거예요. 난바로 돌아왔는데요. 이제 동생이 사오라는 것들을 셔틀을 해야 합니다. 지나가다가 리커샵이 있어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여기 술은 얼마나 싸게 팔까? 되게 비싼 것 같은데 싼 건가? 미림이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딴 곳에는 없는 야마자키 하쿠슈 위키가 여기 다행이네요. 대신 가격은 조금 비싼 편인 것 같아요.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가장 첫날에 맛있게 먹었던 사시스에 다시 가려고 합니다. 맥주 한 잔으로 시작합니다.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우니랑 소, 그리고 이건 참치마키, 그리고 이거는 새우, 그리고 이건 새우 3종입니다. 그럼 요거부터 먹어볼게요. 와, 입에 넣었는데 미쳤다. 다음은 참치 마키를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지금 도로김밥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시킬까 고민 중이에요. 요거는 단새우고, 이거는 새우 익힌 거, 그리고 이건 새우입니다. 머리는 튀겨준 건지 잘 모르겠네요. 한번 이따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새우 맛은 특이할 것은 없고 그냥 맛있습니다. 이제 요거는 튀김이라서 맛있게 먹을게요. 마지막은 새우 7마리입니다. 이게 진짜 다 좋은데 밥이 진짜 떡져서 이게 문제예요. 그래도 맛있긴 해요. 추가로 주문한 참치 아까미, 그리고 호타테 가리비, 그리고 전어, 그리고 장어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우나기를 먹어보겠습니다. 우나기 맛있어 보이는데요. 마지막까지 정말 맛있게 먹었다. 이게 결론입니다. 더 먹고 싶었는데 지금 <laughs> 공항 열차 타야 돼가지고 어쩔 수가 없이 갑니다. 캐리어가 이거 28인치인데 분명히 들어올 때 11kg였거든요. 근데 지금 체감상 거의 한 30kg 되는 것 같습니다. 공항 열차인 라피드를 타러 왔습니다. 라피드 아직도 1시간에 보통 한 대고요. 뭐 아침하고 저녁에만 잠깐만 30분 한 대씩 있습니다. 공항에 있는 스타벅스였는데요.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laughs> 홋카이도, 후쿠오카, 오키나와 이렇게 있네요. 후쿠오카는 10월쯤에 갈 것 같으니까 홋카이도랑 오키나와를 구매했습니다. 둘 다 가봤으니까. 오, 수화물 듣는데 25kg밖에 안 되네요. 23kg인데 이 정도는 금방 줄이죠. 공항에 도착했는데요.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좋은 일이에요. 라운지를 이용하러 왔는데요. 여기도 PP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 이제 다이너스 카드가 없어서 다이너스 카드는 불가능하고 PP카드만 쓸 수 있어요. 뭘 샀다고 면세점에서 20만 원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물론 제 거는 거의 없어요. 라운지에서 유료로 판매하는 것도 처음 봅니다. 그래서 진짜 이곳은 쉬기만 해야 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좌석이 화장실 뒷좌석이라서 뒤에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그나마 편하게 뒤로 누울 수 있습니다. 기내식이 나왔는데 이게 뭘까요? 좀 불안하네요, 이거. 먹어보니까 이거 가라아케? 그런 것 같아요. 가라아케 야끼소바인 것 같습니다. 닭은 먹을만한데 이 야끼소바 진짜 맛이 없네요. 아시아나 점점 왜 이럴까요? 항상 일본에서 돌아올 때면은 뭔가 아쉬움을 남기고 돌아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가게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아마 다음 방문은 9월이나 10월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